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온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얼굴을 구합니다. 주님의 빛이 우리의 마음을 비추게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주님의 도우심을 기다리고 소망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 다시 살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말씀 가운데 우리를 만나 주시기를 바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 어, 내 모든 시험 어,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아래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예, 잠시 광고 드리겠습니다. 밖에 상추가 있는데요. 필요하신 분은 가져가시라고, 예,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팔십 편 말씀입니다. 시편 팔십 편 말씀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음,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백성의 기도에 대하여 어느 때까지 노하시리이까. 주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양식을 먹이시며 많은 눈물을 마시게 하셨나이다. 다툼거리가 되게 하시니 우리 원수들이 서로 비웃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나이다. 주께서 그 앞서 가꾸셨으므로 그 뿌리가 깊이 박혀서 땅에 가득하며 그 그늘이 산들을 가리고 그 가지는 하나님의 백향목 같으며 그 가지가 바다같이 뻗고 넝쿨이 강까지 미쳤거늘 주께서 어찌하여 그 담을 허시사 길을 지나가는 모든 이들이 그것을 따게 하셨나이까. 숲속의 멧돼지들이 상해하며 들 짐승들이 먹나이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돌아보소서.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돌보소서. 주의 오른손으로 심으신 줄기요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가시, 가지니이다. 그것이 불타고 베임을 당하며 주의 면책으로 말미암아 멸망하오니 주의 오른쪽에 있는 자 곧 주를 위하여 힘있게 하신 인자에게 주의 손을 얹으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에게서 물러가지 아니하오리니 우리를 소생하게 하소서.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함께 읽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아멘. 오늘은 이 본문의 말씀으로 우리를 회복하여 주셔, 주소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시편은 시편 팔십 편은 공동체의 탄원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민족적으로 큰 환난을 당한 가운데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회복을 간절히 구하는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전통적인 히브리 성경이 아니라 칠십인 형 성경에서는 이 시편 위에 앗수르에 관한 시라는 표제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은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한 사건과 관련이 되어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스라엘의 멸망은 단순히 정치적으로 한 나라가 사라졌다라는 그러한 사건이 아니라 그야말로 신앙의 위기이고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의 시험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러한 사건입니다. 시편 팔십 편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 드리는 공동체의 기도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멸망한 당한 아픔, 그래서 하나님의 얼굴이 완전히 가려진 것 같은 그러한 어둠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그리고 주님의 얼굴을 비춰 주시옵소서. 근데 여러분, 오늘 우리도 어쩌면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이 멀게만 느껴지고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서 얼굴을 돌리신 것 같고 그래서 내 삶이 점점 더 어두워지고 그리고 무너지는 것 같은 어, 그러한 느낌을 가지, 가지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입니다.
어, 그러나 오늘 시편의 말씀은 어, 그러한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에게서 얼굴을 가리신 것만 같은 그러한 시간 속에서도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을 불러야만 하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부를 때에 분명히 그 하나님이 우리의 소망이 되어 주신다는 어쩌면 소망의 시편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좀 살펴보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의 주권자가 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어, 일 절을 볼 때, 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아멘. 하나님은 어, 목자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어, 양은 연약해서 어, 혼자 스스로는 제대로 길을 갈 수도 없고 먹이를 찾을 수도 없는 그러한 존재지만, 그러나 어, 목자가 있을 때 갈 길을 갈 수 있고 또 먹이를 찾을 수 있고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목자가 되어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시고 우리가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그분의 손 안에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이 시편은 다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단지 한 목동, 목자일 뿐만이 아니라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분은 목자이시면서 왕이시고 보좌 위에 앉으셔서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을 모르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분명히 돌보시는 분이시고 그리고 책임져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목자는 지금도 여전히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그리고 주권자라는 그 사실을 기억하셔서 절망 중에서 어려움 중에서도 소망의 불씨를 일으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두 번째 오늘 시편의 내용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는 그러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 시편의 이 팔십 편에 반복되는 그러한 내용이 있는데요. 함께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또 칠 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회복하여 주시고 주의 얼굴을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그리고 마지막 십구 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돌이켜 주시고 주의 얼굴의 광채를 우리에게 비추소서. 우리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아멘. 어, 이 같은 말씀이 세 번 반복되고 있습니다. 결국 이것이 간절한 어, 고백이라는 것, 그리고 어, 이 어려운 상황을 벗어날 수 있는 것이 어, 결국 우리의 힘으로 되어지지 않는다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굴에 빛을 비추시고 하나님이 은혜의 손길을 어, 비추실 때 어, 우리는 이 어려움 가운데서 나올 수 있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때로 우리는 일상을 살아가다가 보면은 어쩌면 그냥 하나님 없이 되어지는 일들이 참 많구나, 어, 기도하지 않아도 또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아도 살 수 있구나 라고 착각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시간들도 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러나 어, 더 긴 세월을 살다가 보면 어, 분명히 우리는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얼굴에 비추어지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도우심이 없다면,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우리는 살아갈 수 없고, 그리고 우리에게 구원이 없다라는 것을 고백하는 그러한 인생의 날이 우리에게 분명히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시기를, 어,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시기를, 그리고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는 그러한 믿음의 간절한 고백이 우리 모두에게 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우리 함께 좀 기, 기도할 텐데요. 우리 두 가지의 제목으로 좀 적용하면서 어, 기도하고 싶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어, 어떠한 때라도 하나님의 은혜와 어, 도우심을 구하는 삶을 살자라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늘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어, 기억하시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그러한 은혜를 매일매일 사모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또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가 기도할 때에 회복의 자리로 인도하실 것을 믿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두 번째로는 우리의 기도의 지경을 넓혀서 공동체를 위한 기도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편은 나의 기도가 아니라 우리의 기도인 것입니다. 우리를 돌이켜 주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셔서 주, 주소서. 그래서 오늘 우리의 기도가 좀 더 넓혀지기를 바랍니다. 나의 가정과 나의 교회를 넘어서서 민족과 열방을 위한 기도가 이 새벽에 우리에게 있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어, 말씀 붙잡고 함께 어, 기도하도록 어, 하겠습니다. 음, 기도하실 때에 음, 먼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새롭게 세워진 하나님 대통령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인사들이 진행되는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실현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적인 가치에 반하는 악한 법들이 제정되지 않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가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특별히 한국 교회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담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서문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기 원합니다. 단기 선교와 여름 성경학교를 준비하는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단기 선교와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 하나님 우리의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만나고 알고 경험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성령의 세례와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다음 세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다음, 다음 주에 단기 선교가 어, 진행될 텐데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셔서 필요한 모든 것들이 채워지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 단기 선교팀을 통하여서 인도네시아가 정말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 환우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치료 중에 있는 환우들, 또 재활 중에 있는 환우들, 또 치료를 앞두고 있는 모든 환우들 하나님 찾아가셔서 만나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힘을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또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어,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어, 맡겨주신 모든 귀한 사명 온전하게 감당하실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 가지고 나오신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시간에 주여 세 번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다시 한번 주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하나님, 절망 가운데 소망이 되어 주시옵소서. 절망 가운데 소망이 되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낙심한 가운데 소망이 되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랫동안 응답되지 않은 기도, 하나님